은재야, 한 바퀴 차 역전한다. <laughs> 너무 웃겨. 어, 여기 또 따라잡은 거. 또, 또, 또. 와!
그래서 이번 지에스는 천삼백이죠? 자동 변속기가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기 <laughs> 클러치가 없어요. 와, 방금 변속 그거였어. 거의 스포츠카였어. 오! 야, 아, 이게 가속할 때 변속감이 진짜 좋구나. 가속할 때. 전기차는 변속 없이 그냥 쭉 가잖아. 우 그냥 가잖아. 근데 얘는 모터인데도 변속이 있어서 재밌더라고. 야, 여러분 이번 영상의 핵심은 그냥 변속이네요. 변속. 어제 지에스도 그렇고. 여러분 저는 지금 XM, 우리는 XM 한번 타본 적 있지. 엑스엠은 썬루프 따위 없어. 왠지 알아? 차체 강성 때문에. 아무리 좋은 차도 썬루프가 있다는 것 자체는 강성을 포기한다는 거거든. 근데 엑스엠은 썬루프 따위 없어. 물론 요즘 차체 강성 많이 좋아지긴 했죠. 하지만 진짜 찐 달리는 차들 있지. 찐 달리는 차. 루프가 철제로 연결돼 있냐, 혹은 카본도 좋고요. 그러니까 이 지붕이 구조로 통으로 있냐, 아니면 가운데를 뚫어서 유리가 지나가냐에 따라서 강성 차이가 납니다. 그게 언제 느껴지냐면 서킷만 타는 차들 있잖아요. 브랜드 행사에서 그 서킷만 타는 차들을 보면은 위에 썬루프 있는 차들 있잖아. 아무리 좋은 차도 뿌지직 뿌지직 난리, 난리도 아니야. 서킷 탄 차들. 카본 바디가 아니고서는 어쩔 수 없이 그런 것들이 존재하는데, 이 엑스엠이 여기다 썬루프 유리도 안 해놓은 거 보면 BMW가 이 엑스엠은 어떻게 만들었냐? 찐 진심으로 만들었어. 그거에 대한 힌트가 하나 더 있어. 이 엑스엠의 요소 중에 BMW가 이 차를 찐으로 만들었다는 힌트가 하나 더 있다고. 이 BMW가 엑스엠을 진짜 에어 서스펜션이 아니야. 원래 이 정도 덩치에 이 정도 공간을 갖고 있는 차면 에어 서스펜션 할만하거든? 에어 서스펜션 요즘 기술이 많이 좋아져서. 근데 차를 에어 서스펜션 있는 거 본격적으로 쏴보잖아? 대표적인 케이스가 포르쉐 카이엔 터보야. 포르쉐 카이엔 터보가 에어 서스펜션이거든? 본격적으로 달리잖아? 코일 서스펜션에서 오는 신뢰감의 구십 퍼센트야. 구십 퍼센트. 그러니까 노면과 나 사이에 차가 껴있잖아. 땅과 나 사이에 이 차가 껴있잖아. 근데 어떻게 껴있어? 섀시랑 서스펜션과 타이어로 껴있잖아. 고무와 철과 오일들이 껴, 껴있는 거야. 근데 공기가 껴있으면은 에어 서스펜션 공기잖아. 압축 공기잖아. 공기가 껴있으면은 갑자기 백 점이 십 점 깎여. 그래서 카이엔 에어 서스펜션, 서스펜션 끝까지 단단하게 조이고 아우토반에서 본격적으로 쏴보잖아? 마지막 여기 요만큼이 <laughs> 이게 시-, 신뢰감이 안 와. 노면과 나 사이가 공기가 껴있으니까. 그게 이 BMW 엔지니어들이 엑스엠이 진짜 찐심으로 만들었다는 게 여기서 티가 나는 거야. 그래서 저희는 그래서 이 차를 타고 어디로 가고 있냐면 증평에 가고 있어요. 증평.
낯설죠?
증평.
어, 낯설지?
응.
증평. 증평의 벨포레 리조트에 서킷이 있는데요. 그 서킷에서 BMW의 진심인 차들을 서킷에서 한번 오늘 타볼 거야. 우리 가족이 같이 가고 있잖아. 요트 투어도 해볼 거고, BMW 코오롱모터스 고객 행사인데요. 제가 이제 또 코오롱모터스에서 구매도 했다 보니까 저도 이제 초청을 받아서 가고 있습니다. 재밌을 것 같으니까. 증평이 생각보다 가깝더라고요. 금세 도착했습니다. 벨포레 리조트에 모토 아레나라는 국제 규격의 카트 서킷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오늘 카트도 탈 예정인데요. 카트뿐만 아니라 XM도 타본다고 해서 더 기대가 됐습니다. 우선 인스트럭터들이 BMW 엠포로 파워슬라이드 체험을 시켜주었습니다. BMW 엠포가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뉴트리아 디자인이 적응이 안 됐는데요. 지금은 다 적응돼서 심지어 예뻐 보이기까지 합니다. 게다가 주행 성능은 사륜과 후륜을 그때그때 선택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겨울엔 사륜으로 다니다가 여름 되면 이렇게 후륜으로 짜릿하게 타는 거죠. 다음은 XM을 타봤습니다. 사실 여기 증평 코스는 그 모터사이클이랑 카트 타는 곳인데 커다란 덩치에 XM으로 타면 어떤 느낌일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와! 야,
자, 브레이크 해주시고 좌측 코너, 오른쪽 코너. 가속.
이게 후륜 조향이 있는 게 바로 느껴집니다.
자, 주변 브레이킹 강하게 헤어핀 코너.
진짜 헤어핀이 XM으로 하기에는 진짜 급하네. <laughs>
여기 연속 코너 후에 가속 브레이킹 좌코너. 다시 한번 브레이킹 하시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연속적인 코너. 코스.
이게 이 좁은 코스에서 타보니까 후륜 조향이 확실하게 느껴지네요. 이 모토 아레나 서킷이 카트나 모터사이클 전용 서킷이라 폭이 좁은데 이곳에서 XM을 타보니까 확실히 후륜 조향이 체감상 차를 작게 느껴지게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게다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에어 서스펜션이 아닌 코일 서스펜션이 노면 피드백을 정확하게 주니까 덩치가 큰데도 서킷 주행이 부담이 크게 없었습니다.
XM 무게가 이 점 칠오 톤이에요. 엄청 무거운 거죠. 엑스엠에서 내리자마자 팔십 킬로그램짜리 카트를 탔어요. 완전 비교 체험 극과 극이죠. 카트 주행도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옥상에서 예진이랑 은재가 응원해준 덕분에 요리조리 추월하면서 재밌게 탈 수 있었습니다.
엄마 애기들 같아.
<laughs>
엄마 차와 아기들 차.
어, 뭐야. 어, 두 번째. 어, 역전한다. 어어어? 어어? 어어? 오, 격차 좀 벌렸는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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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어. 은재야, 한 바퀴 차 역전한다. <laughs> 가자, 가자.
엄마, 아빠 꼴찌야?
아니, 일 등이야, 일 등. 근데 쟤네 꼴찌 지금 추월하잖아, 또. 너무 웃겨. <laughs> 어, 여기 또 따라잡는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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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지나가잖아.
어. 아빠!
벨포레 모토 아레나 카트 꼭 한번 타러 가보세요. 이게 제대로 된 국제 규격의 카트 서킷이라서 정말 재밌습니다. 신나게 모터스포츠를 즐기고 나니까 배가 고파졌어요. 점심 식사는 벨포레 리조트 안에 한 식당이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추억의 원엠을 봤는데 아, 다시 원엠 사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밥을 먹고 체크인을 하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다가 우주 명차라고 불리는 BMW 신형 지에스를 시승해봤습니다. 신형 GS 시승기 보시겠습니다. 아직 공식 출시 아직 안 한 거죠?
공식 출시만 했고 인도가 아직 안 이루어진 것 같아요.
오, 그러면 이거 값진 시승기인데요?
에, 지에스는 밸런스가 사실 제일 좋아요.
지에스는 한 번도 안 타봤어요. 아, 그래요?
제일 좋고.
그리고 생긴 게 너무 멋있어요.
에,
그 전에 에코놈보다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헤드라이트가 조금 호불호가 많아요.
예. 아, 이게요. 근데 사진으로 봤을 때는 되게 별로인 것 같았거든요.
네.
근데 실물로 보니까, 실물로 봤을 때 이 떡대가 있잖아요. 떡대. 떡대가 있는 상태에서 보니까 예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번 지에스는 천삼백이죠?
천삼백입니다.
네, GS 천삼백은 자동 변속기가 특징입니다. 그래서 여기 <laughs> 클러치가 없어요. 진짜 어떨지 너무 궁금합니다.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자동으로 진짜 변속하네. 그럼 멈추면, 멈추면 그냥 중립으로 되는 건가? 한번 멈춰보겠습니다. 아, 중립으로 그냥 들어가는구나. 박력 있는데요? 이게 근데 변속을 안 하니까 너무 낯설어. 오, downshift 지가 했어. <laughs> 근데 생각보다 변속을 좀 늦게 하네요. 지금 삼 단인데 사 단으로 올라가도 될 것 같은 상황인데 안 올려요.
와, 방금 변속 그거였어. 거의 스포츠카였어. 오, 야, 아, 이게 가속할 때 변속감이 진짜 좋구나. 가속할 때. 오, 오, <laughs> 듀얼 클러치는 아니고, 듀얼 클러치는 변속이 재빠르잖아요. 그렇지 않고 약간 그 sequential 기어처럼 변속하네요. 아, 하고 싶다. <laughs> 이 변속에 대한 느낌이 너무 좋다 보니까 변속감을 느끼기, 느끼고 싶어서 자꾸 다음 단을 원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속도를 계속 높이게 되는 부작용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와, 변속 느낌 진짜 좋다. 와, 스포츠카의 그 변속 그대로예요. <laughs> 아, 심지어 여러분 BMW M은 다 토크 컨버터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BMW M은 듀얼 클러치 시절 때보다 변속감은 오히려 떨어졌어요. 최근에 M은요. 근데 얘는요, 변속감이 그 옛날 그 BMW의 그 변속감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와, 변속 방금. 오. 야, 그 변속을 할 때 있잖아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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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느낌이 진짜 좋다. 와.
처음에 어색한데 금방 적응되지 않아요?
아니, 금방 적응되고요. 오, 변속 느낌이 그냥 스포츠카 변속 느낌 똑같은데요?
어, 되게 잘 만들었어요.
좋은데요, 너무?
엔진은 뭐 마그네슘 소재나 이런 거 많이 쓰긴 했는데 이 엔진부터는 백 퍼센트 기계가 만듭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어, 예전엔 다 손으로 다 조립했잖아요.
예, 예, 예.
물론 이제 실린더 블록에다가 피손 누는 건 사람이 작업은 하는데 그 라인을 딱딱 넣으면 알아서 다 조립이 돼서 나와요.
아, 아, 예.
그리고 예전에는 이 좌우 실린더가 내려다 보면 이 각도가 많이 삐뚤었었어요.
예. 아, 예, 예, 예.
박스 엔진 특성상 앉았을 때 오른쪽이 조금 더 뒤쪽으로 가 있었는데, 예, 그쵸.
예, 예, 예. 아, 그쵸. 그래서 약간 짝불알.
<laughs> 예, 그거 많이 개선됐어요.
<laughs> 예.
예.
아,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부분.
그럼.
이 부분이 되게 직각으로 바뀌었잖아요. 저 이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예. 이게 나온 이유는 여기다가 이제 그동안에 투아르텍이나 이런 데서 만들었던 옵션을 다 달 수 있어요.
예. 예.
예, 확장성을 생각을 해가지고 이 부분, 이 부분, 이쪽도 다.
아. 예, 예, 예. 아. 가속할 때 변속감이 장난 아니에요.
어, 생각보다 잘 나가요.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잘 탔습니다. <laughs> 자, 오후에는 가족들과 함께 요트도 탔어요.
아유, 이렇게.
이 가족 행사 정말 기획 잘한 것 같아요. 코오롱모터스. 저녁도 맛있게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음날 아침, 어제 그게 없었거든요. 기름이 근처 주유소 나갈 수가 없어가지고 완속 충전기로 충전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배터리가 가득 찼고요. 구십일 킬로미터 주행 가능하다고 떠 있는데 얼마나 주행 가능한지 전기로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M 하이브리드를 눌러요. 여기서 electric mode, electric mode로 달려야 돼요. 이 엑스엠을 찾아보니까 이 모터 최대 출력이 모터로만 백구십칠 마력 발휘, 모터로만. 근데 엔진은 사백팔십구 마력이야, 엔진. 그래서 합산 출력이 육백오십삼 마력. 보통 우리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없는 차들이 보통 다 오백 마력 되거든, 요즘. 근데 얘는 합산 출력 육백오십삼 마력. 그 모터가 BMW 오삼공이에 들어가는 모터는 최대 토크가 사십이 넘었어요. 얘는 최대 토크가 이십팔 점 육밖에 안 돼요. 모터를 생각보다 센 걸 넣진 않았습니다. 대신 배터리는 큰 걸 넣었어요. 거의 삼십에 거의 육박하는 배터리를 넣었는데 배터리가 정확히 이십구 점 오 킬로와트시 배터리거든요. 오삼공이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이십이 점 일 킬로와트시 배터리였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가속을 어, 모터로만 한번 해볼게요. 모터 가속이 대략 어느 정도인지 한번 모터 가속을 한번 해볼게요. 엑셀 너무 세게 밟잖아? 그러면 엔진이 깨어나. 엔진을 깨우지 않는 게 관건이야. 어, 그래서 모터의 힘만 살짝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 차를 사면은 그냥 일반적인 주행은 그냥 평생 엔진 안 켜고 탈 것 같아. 모터로만. 모터로만 가속한 거야. 어때? 뭐 모자라? <laughs> 전혀 안 모자르지. 근데 이게 BMW M이잖아요, 이 차가. 근데 모터가 어쨌든 변속기랑 맞물려 있다 보니까 모터도 변속을 해. 오, 그래서 전기차는 변속 없이 그냥 쭉 가잖아. 우, 그냥 가잖아. 근데 얘는 모터인데도 변속이 있어서 재밌더라고. 모터인데 우, 우, 그 변속이 있어. 야, 여러분 이번 영상의 핵심은 그냥 변속이네요, 변속. 어, 어제 지에스도 그렇고. 아, 그런데 좀 아쉬운 거는 여기 이 D, electric D 모드에 몇 단인지, 변속기를 몇 단을 쓰고 있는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건 안 나옵니다. 그게 나오면 참 재밌게 이 전기차로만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쉬워요. 결국 팔십일 킬로미터 탔어. 팔십일 킬로미터. 배터리 다 이제 끝났어. 전비는 삼 점 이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이 엄청 무거운 덩치를 어, 최대 토크 이십팔의 모터로 삼 점 이 전비 나오네요. 결국은 출퇴근 거리가 왕복 팔십 킬로미터가 안 돼.
거의 그러잖아.
거의 그렇지? 그러면 이 차를 전기차로만 출퇴근할 수 있어. 요즘 아파트들 완속 충전기 워낙 많이 깔려 있다 보니까 이 차를 사서 월, 화, 수, 목, 금은 전기로만 타. 그리고 금요일날 밤에 고급 휘발유 만땅 넣어. 그 다음에 강원도든 부산이든 여행 다니고 와인딩 다니고 실컷 즐겨. 오늘 시승기의 결론, 이거 사고 싶다.
코오롱 모터스에서 BMW 엑스 세븐이랑 BMW 엠투를 구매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 엑스 세븐과 엠투를 섞어놓은 차가 엑스엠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 차를 사게 되면 엑스엠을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겠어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안오준TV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도 재밌는 자동차 시승기 올릴게요.
She will come when she's run out of young blood, of young blood. She hates to see me fall. That's why she leaves at sunrise, at sunrise.